스쿼트 20회, 팔굽혀펴기 10회, 태극 1장 2회. 스쿼트 20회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바로 팔굽혀펴기 10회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태극 1장 준비. 아래 막기, 주먹 지르기, 아래 막기, 주먹 지르기, 앞굽이 아래 막기, 주먹 지르기, 몸통 막기, 주먹 지르기, 몸통 막기, 주먹 지르기, 앞굽이 아래 막기, 주먹 지르기, 얼굴 막기, 앞차고 주먹 지르기,
아래 막기, 주먹 지르기, 아래 막기, 주먹 지르기, 앞굽이 아래 막기, 주먹 지르기, 몸통 막기, 주먹 지르기, 몸통 막기, 주먹 지르기, 앞굽이 아래 막기, 주먹 지르기, 얼굴 막기, 앞차고 주먹 지르기, 얼굴 막기,
얼굴 막기, 앞차고 주먹 지르기,
앞차고 주먹 지르기, 앞굽이 아래 막기, 에!
앞굽이 아래 막기, 기합, 바로, 쉬어.
태권.
준비. 태극 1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기합,
에!
바로, 쉬어.
태권.